어, 여러분들이 바닷가에 가면 그 방파제에 에, 삼발이라는 음, 그런 물건을 본 적이 있죠. 거기 위에 가서 낚시도 하고 하는데, 그 엄밀히 따지면 삼발이가 아니고 사발입니다. 사발이. 테트라포트라, 영어로는 tetrapod라고 그러, 그러죠. 어, 우리가 흔히 보는 그 테트라포트는 어, 둥근 형태인데, 지금 여기 있는 거는 어, 둥근 형태라기보다는 이 각이 여러 각도로 각이 주어져 있는데, 이게 한 개가 높이가 약 오 미터 정도 됩니다. 오 미터 정도 되고, 어, 높이가 오 미터 정도 되니까 이거는 어느 방향으로 눕혀도 똑같은 형태이기 때문에, 에, 넓이도 오 미터 정도 되겠죠. 제일 끝에서 끝단 부위가 오 미터 정도 됩니다. 이게 한 개가 무게가, 어, 지금 여기에 이 제작된 이 보시는 이 물건은 한 팔십 톤 나갑니다. 한 개당 팔십 톤 나가고, 어, 보통, 어, 우리가 보는 거는 육십 톤, 칠십 톤, 오십 톤 이 정도 크기인데, 지금 이거는 여기 있는 테트라포트는 국내에서 제일 큰, 어, 팔십 톤짜리 테트라포트입니다. 이게, 어, 포항 영일만 신항 앞바다를 한 몇 킬로 정도를, 어, 방파제 만드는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 이거 한 개 만드는데 팔십 톤이니까 이거 한 개 만드는데, 어, 여러분들이 그 레미콘 차량 보신 거 있죠? 그 차 여섯 대 분량이 예, 들어갑니다. 한 개 만드는데. 그래서, 어, 그 부집을, 그 부집에다가 콘크리트를 붓고, 어, 양생을 해서 이, 삼 일간 양생을 해서 또 그 부집을 벗기고 또 한 이, 삼 일 정도 양생을 해서 야적장으로 옮겨 놨다가, 아, 필요시에 이제 바닷가로 가져가는 겁니다. 어, 테트라포트의 그 부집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강철로 된, 어, 강철 두께가 한, 어, 오 밀리미터 정도 되네요. 음, 그런 오 밀리미터 정도 두, 두께의 강철로 이렇게 그 부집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여기 보면 여기에 볼트 구멍도 있고, 어, 여기에 지금 뚫려져 있는데 여기를 막고, 어, 볼트를 채워서, 어, 안에 또 기름을 바릅니다. 저 표면에 기름을 발라서 들어붙지 않게, 에, 그리고 위에서 이제 콘크리트를 그 부어 가지고 양생을 시킵니다. 예, 옆에 보면, 어, 그 부집에서 이제 그 부집의 옆에 옆면 그 부집을 떼어내고 바닥만 저렇게 그 부집이 이 되어 있는데 그 위에 이제 그 테트라포트가 앉혀져 있죠. 저건 이제, 에, 어, 저 상태로 이제, 예, 옹, 그, 그 부집은 놔두고 들면은, 위에 들면, 어, 그 부집은 떨어지고, 어, 테트라포트만 이, 분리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 부집에서 떼어낸, 어, 테트라포트는 크레인을 이용해서, 어, 운반 장비인 트랜스포터 보이시죠? 어, 저 운반 장비에, 에, 얹어서 야적장까지 다시 이동을 합니다. 야적장에, 에, 이동을 해서 또 며칠간 또 양생을 시키게 됩니다. 그 크레인으로, 어, 저 테트라포트를, 어, 싣고 내리는 장면은 잠시 후에 다시 촬영을 하겠습니다. 저 장비는, 어, 저 트랜스포터는, 어, 원래는 그 조선소에서 주로 사용을 하는 장비인데, 에, 워낙 무게가 많이 나오고 하다 보니까, 어, 그 장비를 가져와서, 어, 이 공사 현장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 장비의 capa는 이백 톤짜리 capa인데 지금 두 개를 실었으니까 백육십 톤이죠. 장비에 조금, 어, 무리가 가는 정도입니다. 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육박이 왔기 때문에 노면이 일정하면 깨끗하고 평평하고 일정하면 괜찮은데, 에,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장비에 조금 무리가 가는 정도입니다. 장비를 좀 더 큰 걸로 교체할 예정입니다. 자, 크레인으로, 어, 테트라포트를 상하차하는 장면입니다. 어, 크레인에 저 두꺼운 와이어를, 로프를, 어, 세 군데 겁니다. 쭉 내려 가지고 저 밑에 홈에, 에, 걸어서 인부들이 줄을 잡아당기고 해서 밑에 홈을, 홈에다가 줄을 걸어서, 어, 야적장에 상하차를 합니다. 저기 홈이 있죠? 어, 저 홈 부분에, 예, 저기 딱 걸어서, 예. 자, 다 걸렸습니다. 어, 중량물 작업은 속도가 문제, 문제가 아니라 안전이 작업 문제이기 때문에, 에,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어, 지금 서서히 들리죠? 어, 들었습니다. 들어가지고 크레인이 회전을 합니다.
어떻게 제작하나 궁금하셨던 분이 많으셨을 텐데, 어, 이거 보고, 어, 좀 신기한기도 하고 또 궁금증이 많이 또 해소되었죠. 어, 이 영상 보고 즐거우셨다면은, 어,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구독 당연히 꼭 눌러 주셔야겠죠. 음, 우리 생활에 에, 궁금했던 부분이나 신기한 부분, 그런 부분들 향후에도 있으면은 자주 찍어서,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